안녕하세요. 좋은밭TV입니다. 이곳은 4월 28일에 심은 생강밭입니다. 생강은 재배 기간이 꽤 긴 작물입니다. 생강 종자를 심은 지 6개월이 되었는데요. 씨 생강을 싹 틔운 기간까지 생각한다면 장장 7개월을 재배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랫동안 정성을 들여서 키운 생강은 수확 시기를 놓치면 오래 보관하지 못하고 쉽게 썩게 됩니다. 그 이유는 생강은 추위에 약한 작물이기 때문에 서리를 맞게 되면 보관력도 떨어지고 쉽게 썩기 때문에 수확 시기를 잘 확인하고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생강 수확 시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첫째, 생강 종자를 심고 6개월 후, 두 번째는 잎이 누렇게 변해갈 때, 세 번째로 생강줄기 하단에 생강줄기 하단과 생강 사이에 붉은 빛이 돌 때, 여기 보시면 붉은 빛이 돌고 있잖아요. 이럴 때 수확하시면 확실합니다. 무엇보다도 일기예보를 잘 보시고 서리가 내리기 전에는 미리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의 생강을 보니까 수확할 시기가 된 듯합니다. 잎이 누렇게 변했고요. 생강줄기 하단과 생강 사이에 붉은 빛이 돌고 있습니다. 장장 7개월을 키웠는데요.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작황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유를 생각해보니 심은 후 왕겨나 볏짚을 깔아줘야 수분을 유지시켜 주었어야 되는데 맨 땅에 그대로 놔뒀더니 발아가 늦어지면서 생육 불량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오, 생강이 보입니다. 생각보다 좋지는 않지만 수확하고 김장하고 남은 것은 생강청을 담고 생강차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. 밑이 잘 들었으면 좋겠는데요. 생강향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도 생강이 영글긴 많이 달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뿌리가 이만큼씩 됐습니다.
싱싱한 생강, 작년보다 날이 워낙 더워서 그런 건지 작황이 작년에 비하면, 작년에는 하나 캐면 거의 막 한 1kg 정도의 생강이 밑이 달려 있었었는데, 지금 생강 한 뿌리를 캐면 한 묶음 정도 살짝 들어 있습니다. 작년보다는 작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올해 날씨가 이상기온이어서 농작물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키가 큰데요. 밖으로 나오기까지 했는데 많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 생강 향이 여기까지. 아쉽네요. 더 크고 더 많이 달리기를 바랬는데 그 정도는 아니어서 그래도 김장할 양은 충분히 됩니다. 이렇게 고생해서 키운 생강 김장 때 쓰고 보관을 잘못하면 쉽게 썩게 돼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어렵게 키운 생강 버리면 아깝잖아요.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관을 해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 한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잘 까서 냉동고에 보관하는 방법과, 또 하나의 꿀팁은 화분이나 스티로폴 상자에 상토를 넣고 베란다에 보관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. 상토가 주변의 습기를 흡수하고 공기를 잘 통해서 봄까지 보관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상토를 깔고 스티로폼 상자에다가 이렇게 보관해서 그 이듬해 봄까지 생강을 제가 먹었거든요. 싹도 작년에 비하면 발아가 덜 되어가지고 듬성듬성 열렸는데, 밑도 저희가 왕겨나 볏짚을 깔아줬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탓인지 생강이 열리기는 했지만 많이 열리지 않아서 약간은 아쉬움이 남습니다. 김장할 때 그래도 이 싱싱한 생강으로 김장해서 먹어볼까 합니다. 남는 거는 생강차로 활용해 보겠습니다. 생강은 건조가 아주 중요합니다. 건조를 잘못하면 썩게 되는데요. 이렇게 밑둥을 너무 뿌리에 가깝게 자르지 마시고 조금 더 길게 잘라서 생강을 건조시키기 바랍니다. 수확하실 때 이렇게 밑둥을 조금 더 길게 잘라주시고, 그래야 얘가 건조하면서 만약에 밑둥이 짧으면 상처가 나면 세균이 침투해서 생강이 썩기 때문에 조금 더 밑둥을 길게 해주시고요. 밑둥을 좀 길게 잘라서 자연 건조를 시키면 됩니다. 이 정도면 올해 김장도 충분히 하고 또 남은 거는 생강차로도 충분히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해 생강 농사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들도 서리 내리기 전에 가서 생강 수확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